그때 여기 집이 한 채도 없었어요. 그때 이제 오셔갖고 외정 때지. 근데 그 후로도 이제 큰 형님이 또 여기 다니셨지 또 이러고. 아버지가 여기서 태어나시니까 그 이제 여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아버지 고향은 서울 원효래요.
아, 어.
저도 그 여기서 출생했는데도 그 본적을 떼오면 서울로 나와요. 그게 여주 내가 이제 중학교도 여주, 중고등학교 여주 다녔어요. 철로 이 앞에 길이 철로예요 이게. 꿀에 도움이 다고 요게 역사고 이제 앞에 기차길이 이제 상행선, 하행선이고 화물선이 이렇게 따로따로 있어.
이 철로, 어,
근데 지금 어렸을 적에 내 친구 여자인데 박민자 걔하고 같이 있는데 직원들이 사진 찍는데 두 개가 우리가 다 나왔더라고. 이제 그 전엔 뭐 조선일보, 동아일보 같은 건 좀 봤었어요. 아니 재관이지 그 신문사 하면서 나 뭐 신문 좀 보시오. 아 봐야지 이제 그래서 보게 됐죠. 많이 변했죠. 전에는 이제 뭐 그 남 잘못한 거, 그냥 조그만 일도 잘못한 거 있으면 그걸 많이 꼬집어내고, 지금은 뭐 그것도 원래 내긴 내야지만은 지금 와서는 좀 그래도 좀 더 이 사회에 돌아가는 상식 같은 거 뭐 이런 게 좀 많이 나오고 좀 자주 보고 있어요.
응, 응,
그리고 또 요즘 와갖고는 또 그 이전 화장장 그 반대 그걸 해놓은 거에 있어서 아주 자세하게 잘 나오고 그걸 잘, 잘 보고 있어요.
예, 응,
그럼 또 1982년부터 마을 이장을 봤어요.
예.
그러다가 이제 그 한 10년 봤나, 이렇게 보다 말다 보다 말다 또 모르는데 한 10년 정도 봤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나이가 또 뭐 들다 보니까 또 뭐 마을에서 또 뭐 경로당 총무를 보라고 또 그래. <laughs> 그 총무 보다 보니까 또 회장을 맡게 되고 그것도 한 10년 이상을 봤어요. 그러다 보니까 또 그 능선면 또 그 분회장을 그걸 또 맡아보라고 그거 또 4년 봤어요. 그걸 갖고. 그거 보기 전에 김준규 씨가 회장님 하시면서 또 사무장을 보내서 그걸 또 한 4년, 6년 보고. 그 분회장을 한 4년 또 보고 나는데, 아유, 또 다음 사람도 또 봐야지. 나만 또 오래 볼 수도 없는 거고, 또 그 뭐, 사실 무보수예요, 그게. 전부 봉사활동이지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도 또 내 일이 바쁘고 그러니까 그만 해왔다. 그러다 보니까 또 여주시에서 <laughs> 그래갖고 또 감사를 또 해야 되겠다고 그래갖고서는 지금 3년차 들어가고 있어요, 이제 감사 또. 그것을 변한 게 있고 잘 되고 있는데 뭐 또 더라고 또 무슨 바라는 게 또 뭐가 있을까? <laughs> 얼른. <laughs>
그래서 그래도 저희가 25년 동안 저희 신문을 계속 봐주시고 이렇게 하신 거에 대해서 정말 저도 많이 감사드리고요. 그래도 이제 요즘은 또 이제 저희가 사실 어르신들에 대한 지면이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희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어르신들 활동, 경로당이나 이런 데서 활동하시는 것도 좀 많이 좀 소개를 했으면 하는 희망이 있어요, 저희도. 그런데 지금 또 요즘 어르신들한테 필요한 거, 어떤 정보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?
노인도 이제 정부에서 조금 많이 그 노인들에서 혜택을 좀 많이 주고 있는데 아직 근데 그래도 좀 부족해져 그거 가지고 이거 보면은 마을 경로당 회장들이 제일 일선에서 제일 고생들을 하시고 계신데 보수라고는 10원 한 장 없는 거고 자기 돈도 다 다니면서 써요. 전부 교통비고 뭐고 다녀오면은 삼남 일녀를 뒀어요.
네. 다들 나가서 하시는,
아니 이제 아들들 셋은 다 이제 나가서 사는데 딸 하나 뒀는데 이렇게 출가를 안 했겠대.
네.
<laughs> 같이 살고 있어요, 셋이.
아,
참 뭐 내 자식 자랑하는 식으로다가 안 되지만은 내 동네 자랑도 내 자식들 자랑이나 똑같은데 진짜 이 동네가 본받을 동네예요. 이웃에서 서로 이렇게 시기하고 싸우지 않고 또 이렇게 서로들 왕래가 잦고 경로당 회장도 제가 이렇게 보면은 와서도 즐겁게 놀지 이렇게 누구하고 싫은 소리를 안 해요. 그래서 뭐 여주시에서 노인들한테 하는 거야.
예, 예, 예.
예. 우선 그 노인 대접을 잘하고 있어요. 또 이게 노인들한테 가면 어디 가든지 항상 그 대접을 잘하는 게 뭐냐면 기관장들 꼭 그 회장이면 옆에다 꼭 모셔요. 제우선적으로다가 단체장 앞에서 옆에다 꼭 시장님은 그 시장 옆에, 위원장님은 위원장 옆에 꼭 그렇게 모시는 것도 또 있고, 여주 다른 지역에서 사시다가 여주 와서 사시면은 여기가 자기 고향이란 말이에요.
네.
근데 여기 와서 그 자기네 고향 생각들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. 좀 그런 건 좀 고쳤으면 좋겠다 이런 말. 여주에 사시면 여주 사람이지 그 다른데 그 편파적으로다가 그러는 거는 좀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제.
그 사람.